지하철 이 호선 십사 번 출구에서 삼백사십일 미터. 오래된 이 이 층 상가가 생길 때 같이 개업했다고 해요. 요샌 보기 힘든 도끼다시 소재의 계단. 복도 끝쪽에 빼꼼 보이는 가게 입구. 운 좋게 웨이팅이 없는 시간에 잘 맞춰온 아재. 일행들도 거의 도착했다 해서 미리 주문 들어갑니다. 삼계탕 셋에 면사리 하나. 여든 마리 팔고 셔터 내리는 시스템. 쓰리 세트 용기 배급 완료. 양파무침과 깍두기 반찬. 무료 인삼주 한 잔 제공. 적당한 소금간 too much하게 진하지 않은 국물. 한 달 육십 킬로그램의 닭발로 육수를 내신다고. 감칠맛 가득 양파무침. 닭가슴살부터 공략해 보기로 해요. 닭가슴살의 퍽퍽함은 없고 부드럽고 담백했어요. 잡내 없는 탄력감을 가진 영계 특유의 닭살 텍스처. 새콤 잘 익은 깍두기. 정말 딱 알맞게 익혔다는 느낌. 국물도 그렇고 정말 삼계탕의 정도란 이런 것인가 했어요. 순정에서 튜닝으로. 갈수록 심해지는 아재 특, 이제 눈치채셨을 거예요. 닭발 국물에 삶아 나온 면사리. 사오닭의 크기가 적으신 분들께는 꼭 필요한 옵션. 큼직하게 뜯어내어 토핑을 시도해봅니다. 우선 양파무침 두 쪽.
고추장 마늘 두 쪽도 질 수 없죠. 찹쌀과 애교 인삼까지. 청양고추도 부탁드렸어요.
오늘 나 가야 돼.
너무 굵지 않은 소금도 적당한 염분기가 입에 잘 맞았어요. 가부좌 튼 영계 뒤집기 한 판. 국물도 좀 더 짭조름하게. 한 입 맛보고 하드코어에 빠지는 아재. 누가 좀 말려줬으면 하네요. 아까 인삼주의 취기가 올라온 걸까요? 느끼한 껍질까지 맛있기는 쉽지 않은데요. 육수내기용 닭발이 누린내까지 잡아 아주 먹을만 했어요. 오히려 모두의 닭다리가 평범하게 느껴질 정도. 잠시 쉬었던 튜닝질에 시동 거는 아재. 남은 인삼주 붓기. 편마늘 한 수저 가득에 깍두기 국물 혼합. 점점 국적 불문의 국물이 되어가는 느낌인데요. 의외로 닭발 베이스의 국물이 이 모든 도전을 이겨냅니다. 국물 드링킹 후 남은 밥도 싹 비워버릴 정도였어요. 환희에 찬 카메라워크. 일어설 즈음엔 어느새 손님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가족 경영의 성공적인 예를 보여주셨던 삼계탕 노포. 선배가 사줘서 두 배로 맛있게 먹고 가네요.